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Hi.
Hi.
아이고 아이고, 이제 깼냐?
음,
아, 아, 나 진짜 잡아 죽겠다. 아까 고기 먹고 진짜 잠이 엄청 와가지고.
못생겨서 그래.
뭐 이 새끼야? 돼지는 언제 온대?
배가 아프대.
아이, 추잡한 새끼 이거.
뭘 또 먹은 건지.
그니까 아, 같은 거 먹었잖아. 쟤도 소고기 먹었잖아. 여러분들 저 지금 배가 너무 아파서 십 분 늦어요. 아, 십 분 늦는다 그랬구나. 야, 아니 야, 마이크 켜, 마이크. 새끼 똥 싸고 있어 설마? 아, 세팅 중인가? 어.
다들, 다들, 안녕.
어. <laughs>
주, 죽어가신대요?
변기 아니지?
어, 나, 나, 나 한 번 더 싸러 갈 수도 있어. 근데 게임 설치 좀 하고 일단 갈게.
야, 진짜 족같, 아, 족같은 새끼야.
어,
적당히 싸 좀. 너 뭐 다른 거 먹었냐 몰래?
아니, 그게 아니라 나 빈속에 기름진 거 들어갔더니 갑자기, 어, 배가, 배가 너무 아픈데.
아, 또, 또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아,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줄게.
아, 설치하고, 설치하고 갈랬는데 갑자기, 아니야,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아. 설치.
설치하고, 아, 지금 마렵긴 한가 보구나. 아, 야, 타임 어택 하지 말고 그냥 갔다 와. 금방 깔려.
안타까워.
어, 그러다가 너 실수한다, 실수.
나 금방 싸고 올게. 다들 얘기하고 있어.
그래, 그래.
이제, 이제, 이삼, 삼십 분 뒤에, 어! 하면서 이제, 조용해서 이제,
<laughs> 어, 오빠, 나 이제 괜찮아.
아니, 이제, 어! 하고, 이제, 눈 안 불러 나, 대답 없어, 이제.
<laughs> 이제 망도 이제 쳐다보지 이제.
오 초 동안 대답 없어.
<laughs> 음, 나보다 못한 녀석. 나도 화장실에 가서 싸는데. 아, 저 새끼 저거. 야, 저거 텍스트로 저거 좀 시-, 실시간 중계 좀 그만하라 그래. 뭘 계속. <laughs> 아니, 아, 족같은 새끼 진짜. 아, 이것 봐봐, 미친 새끼 이거. 그래서 이렇게 <laughs> 지금.
조카다, 조카.
아, 역겹네 진짜. <laughs> 그분이 오신다 이지랄. <laughs> 씨발 뭐 크툴루 나오냐? 어?
샤라란.
자, 자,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어떤 게임이냐. 우리 방향키를 보면은 WASD 이렇게 해가지고 움직이잖아요, 보통 게임을 할 때.
Hi. 네.
근데 이거를 일 인당 하나씩 맡아서 하는 거예요.
예.
캐릭터 하나를 조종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W 나, 뭐 A는 일사, S는 막내, D는 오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버튼 하나만 가지고 이 캐릭터 하나를 네 명이서 조종을 하는 거야.
오. 오.
그렇게 해서 스테이지를 깨면 되는 그런 단순한 게임이거든요.
좋네요.
그럼 한번 해봅시다. 튜토리얼 이거는 필요가 없어. 너무 단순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랜덤으로 지정이 됩니다.
Let's go. 아, 랜덤이요?
아, 랜덤이요?
예, 랜덤입니다.
아, 킥이네.
보자.
<laughs> 어, 지정 없어.
아, 대박이네.
자, 방금 어떤 새끼야?
와, 이거 좀 킥이네.
기다려봐. 움직이지 마. 기다려봐.
아, 다음에는 죽는 거야?
기다, 기다리세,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자, 우리 벌써 소통이 안 되잖아. 자, 그 W가 오사고 왼쪽이 막내고 내가 아래거든?
간단하네. 네.
뭐 가다가 멈출 수 있어. 나 사실 이 게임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어.
헐랭방구.
멈춰봐. 안 멈춰져?
예. 이거 한번 가면 끝다,
미친.
아, 한 번 누르면은 끝이야.
계속.
아.
계속 가는 거야, 이거.
타이밍에 맞게 눌러야 돼.
어, 어, 맞아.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자, 다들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지?
네.
그렇지. 위로, 오른쪽, 아래. 어, 게임 단순한데? 생각보다. 아, 저런 게 있네.
어, 비슷한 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맞게만 가면 돼.
왼쪽으로 할 거야, 먼저?
아, 왜 저런 걸.
기다려봐, 기다려. 아야야야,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아, 엿 같은 게임이네, 이거.
아니, 아니, 어디, 어딘지, 아니, 어딘지 보고 가셔야지, 어딘지.
어디서 이런 게임 또 찾아왔대.
아, 잘, 잘 가져왔지?
빡치게.
쓱. 왼쪽으로 갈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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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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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
오사.
미안해. 어, 내가 위로였지. 미안해.
<laughs> 그럴, 그럴 수 있어.
뭐하는데?
그럴 수 있어. 화낸 거 아님.
아, 헷갈려, 헷갈려.
음, 화낸 거 아님. 자, 다시 갑시다. 그럴 수 있지. 어.
그 왼쪽 먼저 할 거야, 오른쪽 먼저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그걸 지파 이동하자.
어, 왼쪽, 왼쪽 가자, 우리 그러면은. 왼쪽 가자. 왼쪽 가는 걸로 합의 봅시다, 우리.
오케이.
네.
아니, 코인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보니까 오른쪽 위에 보니까 코인이던데.
아, 그래? 코인 어디 있는데, 그러면? 오른쪽에 코인 있나? 오른쪽에 있네, 오른쪽.
어, 있네, 있네.
아이고.
오른쪽 어떤 색 친구야?
<laughs> 아, 나빴다.
아, 그래?
오른쪽부터. 오른쪽, 위, 오른쪽, 그렇지.
이기노.
왼쪽! 그렇지. 아래, 왼쪽. 야.
아, 맞다.
아, 뭐하냐?
그럴, 그럴, 그럴 수 있어.
아하.
그럴 수 있어. 어, 아니, 초반이니까. 위로, 오른쪽. 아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른쪽 눌러주고, 다시 왼쪽을 왜 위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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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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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눌렀는데?
이런 개새끼야.
뭐지?
<laughs>
와, 이게 제작자가 잘 만든 게 브금 미치 신난다.
극염 꺼, 이 새끼야! 혹시 우리 오늘 목표가 일 스테이지 클리어야?
응. <laughs>
오, 코인 깊은데.
나는 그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자, 오른쪽, 위로, 오른쪽, 그렇지.
오른쪽, 위,
어, 코인 먹었잖아. 왼쪽, 정신 차리자.
왼쪽.
아래, 왼쪽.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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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드디어 대화가 통하는구만.
오.
자, 지금, 아, 잠깐, 피해, 피해, 피해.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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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왼쪽, 왼쪽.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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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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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laughs>
그냥 이거 commander 한 명을 정하죠, 우리.
될까?
그래서 그 사람 말만 듣는 거야, 무조건적으로. 그 실수하면 그 사람 잘못인 거지. 우리 오사가 commander 할까? 우리 생각 없이 똥 마려워서 어? 배를 부여잡고 게임하고 있는 오사를. 응? 너가 commander해.
싫어. 나 못해 그런 거.
네가 명령해. 시작.
일 라운드 세 시간 동안 하고 싶어?
<laughs> 아니야. 내가, 내가 할까?
진짜 무섭다.
내가, 내가 할까? 내가 해도, 내가 해도 자, 자, 자,
응.
어, 저 안 먹었어요.
잠깐 못 먹어, 못 먹었잖아, 못 먹었잖아.
안 먹었어요.
아, 그렇지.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어, 되네.
자, 위로. 아씨, 가쪽 위로.
위로, 위로.
그렇지. 왼쪽 위로, 왼쪽 위로, 다시 아래 위로.
아, 똑같네.
그렇지. 그대로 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걸어. 방금 뭐냐?
마흔두 번 나네.
저 뭐냐?
어, 뭐야 이건 또?
아, 뭐야, 쉽네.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다. 위로. 음, 그렇지. 할만함. 왼쪽.
이번엔 코인 두 개 먹어야 되는구나.
어, 이거 코인 두 개 먹어야 돼.
진짜.
우리 할 수 있어. 왼쪽.
삼 스테이지가 끝이었으면 좋겠다.
과연.
오, 수고해, 수고해.
아야야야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하냐?
이거는, 이거는 내 실수 인정. 바로 가는 건 줄 알았음.
뭐하냐?
우리 말을 좀 하면서 할까?
뭐하냐?
말을 좀 하면서. 어?
그래, 그래.
자, 자, 그럼 이제 그 본인 버튼 누르면은, 야, 누구야? 어떤 새끼야? 이거 생각 없이 누르는 새끼. 생각하고 누르라고!
아, 개웃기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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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말하는 대로 하세요. 말하는 대로. 제가 한 박자 빠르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한 박자 빨리라도 하세요. 아시겠죠? 왼, 오, 왼, 오, 위, 왼, 오, 왼. 누구야?
아이고, 실수.
<laughs> 야! 무서워가지고 버튼 누른 새끼 나와. 오, 왼, 아, 위, 아, 왼. 야, 방금 중간에, 야, 야, 방금 중간에 말 안 들었던 새끼 누구냐? <laughs> 본능적으로 누른 새끼 나와. 너희들은 지금부터 기계야! 코딩이라고, 코딩! 어! 아니, 왜 계속. 오케이, 다시 하자. 왼, 오,
아이, 형, 형, 그 코, 형 코딩 알잖아. 코딩 원래 자세하게 말해줘야지.
위.
좀 더 잘 되는 거.
뭘 자세하게 말해줘야지. 왼! 이 상황에서 어떻게 자세하게 말해? 오, 왼. 오, 왼. 자, 여러분 그냥 눈 감으세요. 야, 시와 셋 다 눈 감아.
알겠어.
오케이.
그냥 눈 감아.
나 눈 감는다.
야, 셋 다 눈 감아.
얼음!
야, 말하는 순간 누르는 거 알겠어. 누르지 마. 어, 누르지 말라고 이 새끼. 아직 안 말했잖아. 자, <laughs> 눈 감았어, 셋 다.
네, 눈 감았어요.
어어어.
자, 오, 왼, 오.
응, 안 됐지?
<laughs> 어, 어, 자, 집중, 집중. 위. 야, 위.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이 새끼야! 왼. 위였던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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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네. 이상하네. 어떤 새끼가 실눈을 쳐뜨고 있네, 개새끼가. <laughs> 아니, 아니, 야. 아, 왼, 오, 아, 오.
오, 하나 먹었어.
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왼, 오, 위.
아! 위! 아! 위! 아! 위! <laughs> 잠깐, 아! 아, 잠깐만, 어떤 새끼야, 어떤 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기다려봐, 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마음이 급해! 간을 보려고 하고 있는데!
좌우가 자꾸 자아를 가집니다. 나 A 진짜 개트롤인데 왜 이렇게 A 야망이 크냐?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대기, 대기, 대기. 이거 키 못 바꿉니까, 이거? <laughs> 아니, 이 키 못 바꿔, 이거?
샤라란.
자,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이번엔 내가 위네요.
A다. 나, 나 뭐였냐?
어, 너 아래.
나이스. 오, 아래면은 금방이지.
그, 여러분들, 잠시만, 우리 룰 하나를 추가할까요?
뭔데요?
뭔 소리야?
에?
그, 여기서 이제 실수하는 사람은 우리 무조건적인 비난 어떻습니까?
<laughs> 전 찬성입니다.
어, 그러면 좀 정신을 좀 차리실 것 같은데. 아, 진짜 실수다!
네, 맞습니다.
이거는 뭔가 잘못되었다 싶을 때. 나이스.
오른쪽 한번 누를게요.
우, 우, 우와우.
그렇지. 피해주고.
왼,
어, 뭐야, 씨발.
아니, 이런 개 호로 봤나. 니가 사람 새끼야?
와, 대박.
예.
어떻게 거기서 왼쪽으로 갈 생각을?
와.
그니까, 어? 바로 그냥 벽에다가 대가리 박고 죽을라고.
<laughs>
왼쪽 새끼야!
진짜, 진짜 당황스러운데, 방금.
자, 가자. 왼쪽, 오른쪽. 어, 안 해? 어, <laughs> 말 안 듣겠다 이거지?
음,
싫어, 나 밑으로 갈 거야.
<laughs> 아니, 아니, 알았어.
쌍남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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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네.
<laughs>
왼쪽은 왜 누르냐? 이제 정신 차리고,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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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가면 바로 죽었지.
바로 그럼 왼, 그럼, 씨발, 개새끼, 그럼 뭐 위로 갈까?
맞다. 그것도 맞긴 하겠다. <laughs>
어? 위로 갈까? 빨리 진짜 어쩌면 좋을까?
진짜 웃기네.
어, 그렇지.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더 쉴게요.
한 더 쉴게요.
예, 좋아요. 예.
이거 쉴 거야? 쉴 거야?
한 더 쉴게요, 한 더 쉴게요, 한 더 쉴게요, 한 번 더 쉴게요, 더 쉴게요, 한 번 또 쉴게요, 또 쉴게요. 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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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또 쉬어, 또 쉬어.
지금!
아야, 아야, 이 개새끼야, 지금. <laughs> 누르자마자 씨. <laughs> 아, 나 미치겠네. 다시 해, 다시 해.
<laughs>
여기도 한 번 더 쉬겠습니다. 아시겠죠? 타이밍 맞게 쉬고 갈게요. 어, 뭐지?
되는 줄 알았.
죽이노 오른, 아, 아래 왜?
아래 뭐야? 아래 뭐야? 나 방금 본 건데!
<laughs>
아래 뭐야? 야, 정신 안 차려! 야! 아래 개 빠졌네, 이 새끼 이거!
아니, 아니,
야, 아래 정신 안 차리냐?
죽이노.
어?
한 번 더 쉬는 줄 알았어요.
정신 안 차리냐? 야, 정신 차려! 클리어 해야 돼! 자, 여러분들, 좋은 소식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뭔데요?
예.
저희가 삼백 번 죽었어요.
오!
우와.
자, 천 번 죽을 때까지 열심히 해봅시다.
우와.
개새끼들아. 위, 아래.
위. 말을 해, 오사야.
지금!
씨발 참 빨리도 말한다, 개새끼야. <laughs>
어렵다, 어렵다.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야 되노?
입을 가만히 있지 마, 어?
아니, 저는 최선을 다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말, 말을, 말을 입 셋이 달리는 건 아니잖아.
내 게임 스탯이 딸리는 걸 오해합니까? 내 손이랑 입이랑 동기화돼 있다니까?
저기야가 되어 있어. 아, 그러시, 아, 그러, 아, 그러시구나, 그러시구나.
그래, 나 내 딴에는 최선을 다해서 빠르게 말하는 거야.
어, 오케이.
아, 씹어봐. 레슬링 체육관 한 번만 오면 안 돼, 제발.
<laughs>
내 진짜 한 번만 부탁할게, 오빠. 레슬링 체육관 한 번만 나온나, 제발.
아, 개새끼 이거.
야차루로 한 번만 싸우자.
<laughs>
우리 이제 사백 대스 채웠는데 세 명이서 해보면 안 돼? 나 빼고 한번 해봐.
아, 한번 해보라고. 자, 세 명이서 한번 해보죠.
그러면은 랜덤으로 되겠네? 한 명은?
그렇겠지? 갑시다. 어, 오케이. 내가 두 개야. 박수.
오.
W랑 A 심지어 헷갈리는 거임. 갑시다.
고.
아래, 위, 아래, 위. 됐어. 먹고 왼쪽. 그렇지.
오.
아래, 아래.
아, 고멘. 약간 오빠가 미치라는 거 들리거든?
음.
근데 머릿속은 왼쪽으로 가면 되겠지 이러고 있어.
<laughs> 그러니까 제발 자아를 내려놓으라고, 자아를.
<laughs>
근데 방금 우리 희망이 보였어. 방금 끝이 보였거든, 진짜로. 아래 해야 돼.
아, 미안.
<laughs> 진짜.
아니, 자아가 안 버려져요.
내가 폐급이라서 못 깨는 게 아니었군.
자아가, 자아가 안 버려져. 아.
약간 다른 게임하는 사람 마냥 아니야, 돼 이러고 있어.
<laughs> 아니야, 안 돼, 이제. 자, 한 번 더 쉬었다 갈 거야, 이거. 아래, 아래, 오른쪽, 위로, 왼쪽, 오른쪽, 위. 됐어!
오!
그렇지!
와, 깼다. 대박.
그렇지! 그렇지! 어, 뭐가
와.
이게.
문제였는지 알 수 있는 명목이었죠?
아니요, 딱히 그건 모르겠는데.
아, 바로 깨버렸잖아. 응?
샤라란.
자, 그러면은 오늘 게임은 여기까지 하고, 예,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 나오면은 제가 또 부르는 걸로 할게요.
으.
아시겠죠?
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유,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이.
예. 고생 많으셨어요.